근데 저희를 벌써 믿으신다니. 리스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밤이 되면 얘가 깨어나요. 여러분 영화? 마치 그런 것처럼 믿지 않아서 했어요. <laughs> 그 나머지 3명.
좋아요.
약간 근데 그 중에서 식물을 버려야 한다.
저 이미 홀렸어요.
좋다. 좋다.
It's like sunshine, the power of sunshine. 다들 찍는 건 자신 있어요?
중요한 서류인데 확인 안 해보셔도 괜찮을까요?
필요 없어요.
이런 느낌으로.
오케이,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
Ready?
풀 너무 열심히 찍는 거 아니에요?
Action.
이거 해줘야 돼.
그게 뭐죠?
컷! 예. 오케이.
좋았어. 맨날 열심히 야근하다가 어느 순간 풀이 되어버렸어. 날 구해줘.
제가 구해줄게요. 아니, 이거. 아니, 이거.
Oh, thank you. Stylish. 날 구해줘. 약속.
컷! 마음에 들어! 그래, 이걸로 해, 그럼.
야근 퇴근 괜찮겠죠? 야근 퇴근?
저 물론 아니, 잠깐만. 이게 어떻게 된 일인데?
이게 무슨 상황인데?
이 친구 이름은 다니엘이에요.
다니엘?
다니엘 풀입니다. 제가 햇빛을 받아야 돼요.
그냥 블라인드 열면 되는 거 아닌가?
아, 그놈의 풀.
모든 풀을 가져와.
모습만 찍을 거잖아.
풀을 먹는다니.
아, 맞다. 그 선배님 여기다 사인해 주셔야 돼요.
마음이 편안할 수 있는 공간이어야지 노래가 잘 만들어지잖아요.
그러니까요.
괜찮은데? 구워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니까. 나를 구해줘! 약간 느낌 있는데?
함께면 될 거야.
좋다. 너무 멀어. 니까 그게 말이 되잖아요? 아침은 너무 멀어. So say it.
귀여워. 좋다.
So save me now.
아, 약간 아쉬운데?
뭔가 이상해요.
너무 너무 캠프사이트 이름 같잖아.
함께면 될 거야 캐비넷 사이
Now.
그럼요, 내일도 해야죠.
안녕하세요. 저 구해줘야 돼요. 매일 야근 퇴근하다가 어느 순간 눈 떠보니 이렇게 풀이 되어버렸어요. 어쩌다 이렇게. 저를 꼭 구해줘야 돼요.
알겠어요. 제가 약속할게요.
약속.
너랑 한 약속 지켰어. 아, 물론 아직
아니, 잠깐만. 이게 어떻게 된 일인데?
다니엘 풀입니다. 아니, 제가 매일 밤 열심히 일하다가 어느새. 근데 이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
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는데요?
되게 굉장히 힘든 방법인데 제가 햇빛을 받아야 돼요.